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모택자, 풀석자, 정국술 역자, 별 이름 탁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엿볼 역자가 보이고 물 수변자가 있습니다. 엿보다, 물, 못, 정말 매치가 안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기뻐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기뻐하는 것과 관련된 물이 무엇일까? 못이다. 정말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근데 이건 성경에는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사람들이 있네요. 그죠? 왕이 오셨을 때 사람들이 그물을 칩니다. 그리고 엿봅니다. 엿보아서 어떻게 합니까? 예, 나무 십자가에 달아버리는 거죠. 그리고 곁에 서서 조롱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분을 죽였다. 왕을 죽였다. 엿보아서 사람들이 흙과 같은 진흙과 같은 사람들이 왕을 죽였다. 십자가에 달아서 고난을 받게 하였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그 엿보는 자들은 이 왕을 기뻐하지 않았던 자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기뻐하는 자, 나의 사랑하는 자, 기뻐하는 자라 표현을 했죠. 자, 이 기뻐하는 자가 어떻게 됩니까? 물과 피를 쏟으시고 죽으셨다라, 이런 내용이죠. 자, 그래서 그거와 관련돼서 보면은 그 눈을 그 엿보다, 엿보다 기뻐하다와 관련된 물이 무엇일까 보면 성경에서 못이라는 단어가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것을 하나씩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 유다의 별이죠. 별 이름. 그러니까 메시아는 별 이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자기 땅에 오셨습니다. 자, 왕이 자기 땅에 왔을 때 흙과 같은 사람들이 엿보아서 그물을 치고 십자가에 달아서 고난받고 죽게 하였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자, 세상 군왕들이, 즉 악인들이, 풀과 같은 악인들이, 흙과 같은 악인들이 하나님과 메시아를 결박을, 하나님의 그과 메시아의 결박을 벗어버리고자 풀다는 뜻이죠. 벗어버리고자 하여서 메시아를 기뻐하지 않고 엿보아서 그물을 치고 죽이고자 꾀하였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이 자들이 그물을 치고 메시아 왕을 죽이고자 하였다. 자, 그래서 골고다 언덕에서 에워싸고 수족을 찔러 십자가에 달고 피 흘리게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엿보아서 그 왕을 피 흘리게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위해서 흘린 포도주라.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흘리는 피는 이 포도주와 같다라고 만찬 때 이야기를 하셨죠. 그래서 정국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로서 우리의 멍에를, 죄의 멍에를, 사망의 멍에를 벗어버리고 해방시켜 주셨다. 풀다, 이런 것이죠. 그 멍에의 끈을 풀어주시는 분이 되시는 거죠.
고난을 받고 죽게 하였다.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았다. 자, 여기서 속옷이란 말이에요. 속옷 내의 입자. 이런 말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이, 이분이 골고다 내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면서 이 그, 그, 이 엿보던 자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옷을 벗기고 수족을 찔러서 피를 흘리게 할 때에 속옷을 그 제비 뽑았다라고는. 자, 이, 이런 다, 단어가 나오는 건 성경 아니고는 해석할 수가 없는 거죠. 내 사랑, 이것을 이제 그 아가서에서 표현, 표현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 나의 기뻐하는 자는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고 숯불 가운데 사과나무가 그, 그 그늘에 앉아서 내가 심히 기뻐하였다. 기뻐하는 자다라는 거죠. 자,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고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 사슴과 같다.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에 아엘레 샬 곡조로 부릅니다. 이 사람은 사슴이다라는 거죠. 피를 흘리는 사슴이다라는 거죠. 피를 물같이 흘리는 사슴이다라는 거죠. 수족이 찔리고 물같이 쏟아진다라는. 자, 기뻐하는 자가 피를 흘리는데 물같이 쏟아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벽 뒤에 있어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틈으로 엿보는구나. 이 왕은 엿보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눈은 비둘기와 같다. 그 성령은 비둘기다라는 거죠. 자, 그 내 누이 내 신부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자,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내로구나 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내는 요단강을 뜻하는 거죠. 자, 엿보는 자가 있는데 그분은 사슴과 같으신 분인데 뭐라고요? 시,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내다는 요단강이다. 이것은 거룩한 성의, 성의 성전에서 성문 밑, 성전문 밑으로 흐르는 그 생명수 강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하면서 뭐랍니까? 예, 그 물가의 나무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죠? 그래서 행복한 사람, 다행인 사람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물이 흐르게 되면 뭐랍니까? 그 땅이 살아나고 윤택하게 되는 거죠. 윤택하다 할 때 택자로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너는 디르사, 자, 디르사라는 것은 어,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너는 기쁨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는 어여쁘고 예루살렘 같이 곱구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으며, 잘 보십시오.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기뻐하는 자, 그리고 사슴과 같이 엿보는 자, 당신과 관련된 그 사람과 관련된 물은 뭐라고요? 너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과 같다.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그분이 왕으로서 통곡과 눈물, 눈물 루자하고 이게 그 눈물 왕자가 되는 거죠. 그분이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에, 눈물이 가득 차서 통곡과 눈물로 자기 백성과 자기를 구원하여 주실 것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고 눈물을 흘릴 때에 그것이 못과 같이 보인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택자가 되는 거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덮을 때 물의 허공과 빽빽한 구름이 있는 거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버리다는 뜻이 있습니다. 대적들이 몰약이든, 몰약이 뭡니까? 맵다는 뜻이죠. 들은 신포도주를 줍니다.
정국술이 되는 거죠. 내가 깊음에 죽음의 깊은 물과 <clears throat> 못입니다. 수렁의 늪이란 뜻이 됩니다. 자, 이 기뻐 그 이 어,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엿보는 사람, 기뻐하지 않고 죽이려고 한 그 사람, 살생하려고 한 사람, 그 사람이 빠지는 물은 깊은 물에 잠겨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노아의 홍수처럼 죄 지은 사람이 다 깊은 물에 빠져야 되는데 그분이 대신 깊은 물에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못과 수렁에 늪에 빠져 있는 거죠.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지가 자기가 바다에, 우리가 바다라고 표현하죠. 바다 옆에 백합화 문양처럼 소산인 곡조처럼 시편 육십구 편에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죠. 대적의 그물과 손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면서 기뻐하는 자를 붙잡아 주시고 구원하시는 주님, 은혜를 베풀어서 은혜 언덕이 됩니다. 오른손으로 구원하여서 이 깊은 물에서 구원해서 높고 넓은 곳으로 세워 주십시오 하고 통곡과 눈물로 기도하였다. 그 눈물을 흘리는 그 눈이 뭐라고요? 연못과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른손으로 붙잡는 기뻐하는 자라, 자가 용사처럼 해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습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강들이 섬이 되며 못들이 마르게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뭡니까? 죽음의 깊은 물을 상징하고 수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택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는 어떻게 되느냐? 그가 깊은 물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못을 말라버리고 강을 말라버리게 하면서 구원을 하신다는 거죠. 죽음의 깊은 죽음의 물이 심판이 사라진다는 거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하늘에 오르시어 천하의 왕이 되시고 성전에서 샘이 열리고 시내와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가 회복이 되는 거죠. 풀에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윤택이라는 거죠. 자, 성문, 성문에 계, 그 성전문 안에 계신 왕께서, 왕으로부터 물이 흘러나오죠. 그죠? 그는 기뻐하는 자죠. 기뻐하는 자가 다른 사람들이 그, 그 엿보는 자들에 의해서 기뻐하지 않는 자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을 때 그분이 하늘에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어떻게 됩니까? 예, 구원을 받으셔가지고 그분이 기뻐하는 자로부터 나오는 물에 의해서 어, 들의 풀이 싹이 나면 나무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때 어떻게 합니까? 땅이여, 땅이여 기뻐하라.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즐거워하다는 뜻이 됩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정국술이 되죠. 기름이 넘치는도다. 술과 그 즐거움이 넘친 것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엿보는 자들, 그러니까 요셉의 형제들과 같은 자들에게 잔치를 베풀어 주시면서 술과 마실 것을 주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을 똑같은 말로 표현하며 광야와 메바는 땅이 기뻐하며 기뻐할 때에 어떻게 됩니까? 맹인의 눈이 밝아질 것이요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뛸 것이다. 이 일을 어디서 예수님이 성취하시냐면 기혼샘과 기혼샘에서 흘러나오는 실로암 못에서 베데스다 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게 되는 거죠. 눈, 맹인을 눈뜨게 하시는 거죠. 그죠? 자, 그때 왜 못이 있느냐? 자, 예수님께서 그 이사야서에 설명한 대로 기뻐하는 자가 이렇게 보십시오.
마른 땅과 광야들에 기뻐해라. 땅아 기뻐해라. 그때 맹인들이 눈을 뜰 것이다. 그 다음에 저는 자가 사슴자가 뛸 것이다. 그때 관련된 물이 뭐냐? 실로암과 베데스다가 상징하는 못이 되는 거죠. 이 베데스다라는 뜻은 은혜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은혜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광야에 물이 솟겠고 사막에 시내가 흐르며 뜨거운 사막의 변화에 못이 될 것이다. 자, 그래서 못이 있어야 어떻게 됩니까? 맹인들이 눈을 뜨고 저는 자가 누워있던 자가 일어나서 다리로 걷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실로암 못과 예루살렘의 땅의 예루살렘 실로암 못과 베데스다의 못에 가셔가지고 그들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땅이 기뻐하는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죠? 자, 매번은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다. 윤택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죄로 인해 물, 목, 물이 말라서 목이 마르고 기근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 그렇지만 예수님이 대신 목이 마르시고 깊은 물에 잠겨서 죽으셨습니다. 우리 대신 깊은 물에 들어가시고 목이 말라지셨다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그분이 왕께서 고난을 받으심으로 해서 우리에게 물이 주어지게 되는, 못이 주어지게 되는 거죠. 깊은 우리를 죽이는 못은 사라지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못이 생명수 물, 그 비가 내리고 샘이 터져서 우리에게 생명수 못이 주어진다. 그때 맹인들이 눈을 뜨고 어떻게 됩니까? 저는 자가 사슴들이 사슴과 같이 뛰는 자가 될 것이다. 그것이 실로암 못과 베데스다 못에서 이루어짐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기근과 같은 땅에 예루살렘에 하나님께서 못을 이루시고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영원히 거룩한 성에 살게 하실 것이다. 그것을 나타내는 글자죠. 제가 많은 것을 설명했습니다. 동시에 많은 것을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한 가지를 나타냅니다. 거룩한 성에 기뻐하는 자가 우리에게 못과 같은 많은 생명수의 물을 줄 것이고 깊은 물, 우리를 죽이는 깊은 물, 못을, 못이 상징합니다. 마르게 하실 것이다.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